응? <laughs> 뭐. 부족? 이거 찍어보자. 이거 찍어보자. 어, 손 쳐봐. 찍어보자. 찍어보자. <laughs> 아, 찍어보자. 어, 진짜.
응.
아니야, 왜 찍어?
소원이 옷 입어볼까? 아, 자. 아, 옷 갈아입었다. 자, 소원이. 또 뭐 가져볼까? 거울이야, 이건?
거울?
거울 좀 볼까?
아니, 좀 집을 해봐.
집?
집?
아니. 이것도 봐야지. 이건 뭐야? 쿠션?
시계.
시계. 음. 옷이 많네. 그다음에 여기 창문.
집이야?
집.
여기가 집이야. 여기 꾸미는 거야. 여기 일, 이 층, 일 층.
여기는 음. 이렇게 냉장고인데 이거는? 냉장고에 복숭아랑 삼각김밥이랑 복숭아 맛 주스 들어있어. 그다음에 아, 이건 화분이구나. 화분. 얘는 뭔데?
매트.
매트? 아, 그럼 여기다 매트를 깔고.
여기 하늘이야.
하늘이야? 이거 땅이야? 매트 속에 딱 서 있어야지. 옷도 입고 티비도 봐야지. 티비 봐. 띠리리리리 띠리리리.
엄마.
티비 속에는 하임찌가 나오지. 아, 의자에 앉아야지. 이 의자래. 의자에 앉아요.
엄마, 너무 인테리어 이상하게 하는 것 같아.
인테리어 잘했는데.
어디 가요?
난 이해가 안 돼요.
레베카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시는 거예요? 학교 가요? 학교 갔다 왔어요?
응?
마스크 쓰고 다녀요?
응?
감기 기운이 있어서 마스크 썼어요?
아, 학교 갈 때는 마스크 쓰는 줄 알고 언니들처럼?
마스크, 마스크 삐뚤어졌어요.
어, 내 스스. 아빠 나 지금 찍어?
얘 이름은 댕크플레레스스야.
응?
나 찍는 거 너무 좋아해.
<laughs> 그래?
얘 이름은 헬테야.
그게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다리가 어디 갔어?
아빠 이거 봐봐.
우와.
댕크플레레스스 헬테. 얘 이름은 댕크플레레스스고 얘 이름은 헬테야.
짜잔. 우와. 발 여기 찌덩. 다시 이렇게. 이렇게 발 숨기면 아무도 못 봐.